따라 핑크대가 달라지니까.
반갑습니다. 모두 티카. 네, 여기는 제가 다니는 학교인 전민초등학교 바로 옆인데요. 어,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이 이제 이사를 했잖아요. 이사를 이제 했어서 버스 정도는 타고 가야 집에 갈 수 있는 거리라서 이제 버스를 타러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과연 버스 타기가 쉬울지, 물론 버스 이 일차긴 하지만 과연 잘 탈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네요. 엑스포 아파트 정류장이 보이시죠? 자, 버스 오고 있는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칠백오 번 사 분 남았네요. 칠백오 번이 이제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되게 좀 더우니까, 오늘따라 좀 많이 덥네요. 더우니까 얼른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핑크대가 달라지니까. 그래갖고 계속 논스톱 고민을 하다가
오 번이 이제 저희 집 근처로 정류장이 있습니다. 가장 근처에 있는 건 이제 구백십팔 번인데 구백십팔 번은 노선도를 보시면은 저희 집으로 안 갑니다.
Oh, work, work, like a water betty. Oh, work, work, like a you work. Oh, work, work, take oh, work, work, work.